이천십육 년, 바로 금년이죠. <clears throat> 금년은 영국과 전 세계 극단에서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서거 사백 주년을 기념하면서 특별히 제작된 작품들을 무대에 올렸습니다. 영어권의 가장 위대한 극작가로서 널리 인정받은 이 사람의 그 불멸의 작품을 기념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음악회를 하기도 하고 또 강연을 갖기도 하고 또, 어, 축제 마당에 모여들었습니다. 셰익스피어와 동시대의 사람이었던 벤 존슨은 셰익스피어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이분은 어느 한 시대의 사람이 아니고 모든 시대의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어떤 예술가나 작가나 또는 사상가의 영향력이 여러 세기에 걸쳐서 지속될 수는 있겠지만은 그 삶이나 업적이 시간을 완전히 초월해서 영원히 지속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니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불쾌히 여기고 그를 떠나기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도 떠나겠느냐? 그러니까 그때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줄을 믿고 알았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또 구원자로 우리 삶에 모셔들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첫 제자들과 같이 하나가 되어 동참하게 됩니다. 시간을 초월해서 영원히 지속될 새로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주님을 따랐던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님, 오늘 그리고 영원히 주님과 교제하는 영생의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시간을 초월한 인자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